네, 안녕하십니까. 평화생명티비 평양시네마의 전영선입니다. 이 시간에는 남한에서는 좀처럼 접하기 힘든 북한의 문화예술 작품과 북한의 상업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최근에 북한 경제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는 짧은 영화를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내가 찾은 보물인데요. 이 내가 찾은 보물은 조선 사이오 예술영화 촬영소에서 제작한 단편 교양물입니다. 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교양물인데요. 일련의 시리즈물로 제작되고 있는 연속기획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찾은 보물이라고 하는 제목은 음, 자원 재활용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어, 재자원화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북한의 경제 사정이 여러 가지로 매우 어렵습니다. 아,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는 여전한 상황에서 내부적인 자원을 최대한 이용하기 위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아껴 쓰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다시 쓰는 것입니다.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다시 쓰기 본보기를 보여준 영화인데요. 공장 기업소의 어, 직장장으로 있는 이 남자 주인공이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체조를 하고 출근 준비를 하는데 집안에 가득 쓰레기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그 쓰레기는 재자원화 사업소에 다니고 있는 부인이 어, 이것저것 모아놓은 플라스틱 제품들이었었는데요. 헌 플라스틱을 모아서 그것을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 아파트 곳곳에 있는 것들을 모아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은 이게 다 필요 없다. 왜 우리가 이런 걸 모아야 되느냐. 그래서 필요 없는 거 왜 자꾸 집안을 어지럽히냐라고 얘기를 하고 출근을 합니다. 그런데 마침 공장에서는 구역별로 있는 공장끼리 사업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 사업평가 내용은 원리마라고 해가지고 최근 북한 체제에서는 그 나무를 잠시 잘 심고 그 다음에 조경을 이쁘게 가꾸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역별로 공장별로 이렇게 공장 가꾸기 평가를 하게 되었었고요. 그 공장 가꾸기를 하려면 공장도 깨끗하게 잘 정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꽃밭도 잘 이쁘게 가꿔야 되는데 주인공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공장에 있는 쓸, 쓸모없는 것들은 다 버리게 하고 공장에 남아있는 이 꽃밭을 어, 철조망을 이용해서 울타리를 이쁘게 만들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철제를 쓰지 말라라고 하는 예, 명령이 내려옵니다. 그 아까운 철제를 공장 지을 때 써야지 꽃밭 가꾸는데 쓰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꽃밭을 이쁘게 가꿀까 고민하던 차에 밑에 직원이 얘기를 합니다. 수지 울타리, 수지는 플라스틱 제품입니다. 이 수지 울타리를 이용해서 꽃밭 가꾸기를 잘 하게 되면 우리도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으니 수지 울타리를 이용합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이 수지 울타리를 제공해 주는 곳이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무상으로 어, 수지 울타리를 나눠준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똑같은 양의 못 쓰는 플라스틱을 가져오면 그 플라스틱 무게만큼을 나눠준다는 것이었었고요. 그렇게 해서 공장에서 못 쓰는 플라스틱을 찾아봤는데 이미 공장을 다 정리한다고 다 버린 상태였었고, 그래서 급하게 수매 상점에 가서 수지 울타리 자기 버린 것을 찾아서 돌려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근데 이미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은 어, 당신들이 버린 것이 아니냐, 왜 버린 것을 이제 와서 자기 거라고 우기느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티격태격 논쟁이 붙게 됐었고요. 굉장히 급하게 된 이 직장장은 요령을 부리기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것을 받아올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매점에 가서 과일도 사가지고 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과자도 사가지고 이렇게 주면서 한 번만 좀 봐달라, 우리 지금 급하게 됐다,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좀 안쓰럽고 매우 불쌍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마침 부인이 보고 있다가 한심하듯이 남편에게 한 소리를 합니다. 아니, 그렇게 오물이라고 함부로 버렸다가 지금은 그 오물을 다시 찾기 위해서 이렇게 과일도 갖고 오고 그 다음에 과자도 갖고 오면서 이렇게 부탁을 하느냐, 이게 도대체 무슨 망신이냐라고 얘기를 하게 됐었고요. 그제서야 남편은 다시 자신을 돌아보면서 아, 내가 버린 것이 오물이 아니라 보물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영화에서는 모아진 폐 플라스틱을 이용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 그것을 본 남편이 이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새롭게 가져온 수지 울타리, 플라스틱 울타리로 예쁘게 꽃밭을 꾸며가지고 공장 가꾸기 평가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내용은 길지도 않고 단순하고 있고요. 북한의 이 교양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긴 시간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제도 아주 명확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스토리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이렇게 나오는 주제를 보면서 북한 경제 상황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내가 찾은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북한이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자원과 관련되어서 아껴 쓰고 다시 쓰고 재활용하고 있는 것이 국가 정책으로 중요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이 영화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 북한에서 최근에 강조하고 있는 자원 재활용, 재자원화와 관련되어진 교양물, 조선 사일육 예술영화 촬영소에서 만든 내가 버린 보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평화생명티비의 평양시네마의 전영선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